네, 이런 겨울 가뭄은 물론 지난 여름 유례없이 길었던 장마나 코로나 팬데믹까지 기후 변화에 따른 전 지구적 위기와 무관하지 않습니다. 이제 대응이 시급한데요. 강원도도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김기태 기자 리포트 보시죠.
강원도 대표 산업 가운데 하나인 시멘트는 생산 과정에서 엄청난 온실가스를 배출합니다. 연간 이천팔백만 톤이 넘는 온실가스가 뿜어져 나오고 있습니다. 시멘트 산업과 화력 발전에서만 강원도 온실가스의 육십오 퍼센트가 배출됩니다. 강원도가 탄소 중립을 선언한 유럽 선진국과 정부의 정책 기조에 맞춰 탄소 제로화를 선언하고 본격적인 정책 추진에 나섰습니다. 한국기후변화연구원, 강원연구원 등과 함께 이공사공 탄소 중립 추진 전략을 공식 발표했습니다. 지난해 정부가 발표한 계획보다 십 년을 앞당긴 전국 최초의 탄소 중립 선언입니다. 우선 도내 주요 온실가스 배출 시설인 화력발전과 시멘트 제조시설의 연료를 액체 수소 등으로 전환을 추진합니다.
수소를 연료원으로 하는 거를 관심을 갖고 있고, 우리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강원도도 수소를 어차피 저 가장 주력으로 갖고 있기 때문에 수소를 연료원으로 대체할 수 있지 않느냐.
온실가스 저감을 위한 구체적인 계획도 나왔습니다. 태백 플라즈마 수소 생산 클러스터에서 이산화탄소 발생이 없는 그린 수소를 생산하고 강릉 옥계의 탄소 포집 클러스터를 구축합니다. 수소차와 전기차 등 그린 모빌리티 확산과 산림 흡수원 관리, 바이오매스 연료화 등을 통해 이천사십 년까지 삼천사백사십만 톤의 온실가스를 줄일 방침입니다.
우리가 갖고 있는 수소와 탄소 기술은 기술적 완성도가 세계 최고이자 최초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세계에서 가장 빠른 속도로 탄소 중립을 이룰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강원도는 가칭 강원에너지진흥원 설립도 추진해 탄소 중립은 물론 플라즈마 그린 수소 기술의 글로벌 경쟁력 확보에도 나설 방침입니다. G1 News 김기태입니다.